반갑습니다. 지금은 오월 십일일 목요일이며 현재 시간은 오후 열한 시 삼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어, 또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할 건데요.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분석에 앞서 성격이 급하신 분들 아랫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원하는 답변 도와드릴 겁니다. 아랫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매일 수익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가져가실 수 있게끔 급등 종목들 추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. 보유 종목 상담도 구독자님들께는 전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 방송 시청 전 아랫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고 계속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비트코인 날봉입니다. 현재 비트코인이 크게 꺾이고 있죠. 그러면서 어, 모든 코인들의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물론 이 중에서도 오르는 애들도 있어요. 자, 어, 그러면서 장이 조금 심심한 장이 됐는데 일단 차트 한번 날봉을 한번 보시고 가시겠습니다. 지금, 어, 비트코인 보시게 되면 이 단기 이동 평균선이 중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데드 크로스를 할 조짐을 보이고 있어요. 그렇다면, 어, 만약 여기서 데드 크로스가 나온다면 비트코인은 큰 조정이 오겠죠. 그리고 원화로 삼천오백삼십만 원까지 떨어질 가능성도 지금은 존재한다. 그렇다라는 건, 어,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알트코인들이 조정이 오겠죠. 어, 조금 디테일하게 볼게요. 네 시간 봉입니다. 근데 일단 파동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, 어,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요 고점에서 이렇게 에이비씨 조정이 나온 것으로 보여요. 저는. 그래서 크게 수렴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현재 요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여지가 있겠다. 그리고 조금 더 크게 우리가 봤을 때 여기 매물대와 요 아래 매물대 구간 내에서 큰 이렇게 횡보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단기로 보자면 현재 이 내려온 파동, 여기서 파동을 보자면, 어, 여기서부터 일 파가 시작이 됐고 이 파 조정이 나왔고 길게 삼 파가 빠지고 그 다음 어저께 사 파 조정이 나오고 그리고 급격하게 빠지면서 오 파 조정이 저는 나온 걸로 보이거든요. 그렇다라는 건 현재 구간 내에서, 어, 요 가격대, 요 매물대가 있는 <clears throat> 삼천육백팔십만 원 아래로 크게 내려가서, 어, 삼천육백만 원대 초반으로 내려가지만 않는다면 현재 요 구간에서는 알트코인을 매매를 하기에는 결코 나쁘지 않은 자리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, 어, 알트코인 인덱스를 한번 볼게요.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거는 제가 며칠 전부터 계속 영상으로 알려드렸는데 주봉 관점에서 어, 어저께 쑥 한번 빠지면서 주봉 관점에 상승 divergence가 크게 걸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죠? 그렇다라는 건 지금 구간대에서 alt는 어떤 거를 매매를 하시더라도 사실 나쁜 자리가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어쨌거나 제 영상 잘 봐주시고 그 다음 카카오톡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그런 세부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, 시황 분석해 드릴 테니 어, 꼭 그 문자 이 번 보내셔가지고 카카오톡에 접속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현재 시장은 제가 계속 방송에서 말씀드린 대로 역사적인 네 번째 반감기를 앞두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작게는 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, 많게는 칠십 퍼센트까지 크게 장세가 요동치고 있죠. 현재 코인 장세는 사실 충분한 경제 지식과 차트 분석력만 뒷받침된다면 단타 매매로 매일 조금씩 수익을 충분히 챙길 수 있는 장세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인 하나 잘못 매매해서 시드가 물린다면 사실상 아무런 대응 없이 지켜만 봐야 되죠. 자, 이런 반감기 상승장 속에서도 수익이 안 나시거나 코인에 물려서 투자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하시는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아랫번호로 문자 이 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톡 무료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겁니다. 자, 카톡방에서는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코인 시장 분석도 하고 단타 매매 할 수 있는 타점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. 카톡 내용을 보시면 안내해드린 타점으로 구독자님들이 수익 인증하고 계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아무 조건 없습니다. 비용도 없습니다. 다만 여러분들이 도움 받으시고 수익 실현하시면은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